와이로의 유래, 이상길. 고려 말에 유명한 학자인 이규보 선생께서 몇 번의 과거에 낙방하고 초야에 묻혀 살 때 집 대문에 붙어있던 글입니다. 임금이 하루는 단독으로 야행을 나갔다가 깊은 산중에서 날이 저물었습니다. 요행이 민가를 하나 발견하고 하루를 묵고자 청을 했지만 집주인이 조금 더 가면 주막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자 임금은 할 수 없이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집 대문에 붙어있던 글이 임금을 궁금하게 한 것입니다. 유아무와 인생지한. 나는 있는데 개구리가 없는 게 인생의 한이다. 도대체 개구리가 뭘까? 한 나라의 임금으로서 어느 만큼의 지식은 갖추었기에 개구리가 뜻하는 걸 생각해 봤지만 도저히 감이 안 잡혔습니다. 주막에 들려 국밥을 한 그릇 시켜 먹으면서 주모에게 외딴 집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과거에 낙방하고 마을에도 잘 안 나오고 집안에서 책만 읽으면서 살아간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궁금증이 발동한 임금은 다시 그 집으로 가서 사정사정한 끝에 하룻밤을 묵어갈 수 있었습니다. 잠자리에 누웠지만 집주인의 글 읽는 소리에 잠은 안 오고 해서 면담을 신청했습니다. 그렇게도 궁금하게 여겼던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란 글에 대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옛날에 노래를 아주 잘하는 꾀꼬리와 목소리가 듣기 거북한 까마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꾀꼬리가 아름다운 목소리를 하고 있을 때 까마귀가 꾀꼬리한테 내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바로 3일 후에 노래 시합을 하자는 거였습니다. 백로를 심판으로 하고서. 꾀꼬리는 한마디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노래를 잘하기는커녕 목소리 자체가 듣기 거북한 까마귀가 자신에게 노래 시합을 제의하다니. 하지만 월등한 실력을 자신했기에 시합에 응했습니다. 그리고 3일 동안 목소리를 더 아름답게 가꾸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노래 시합을 제의한 까마귀는 노래 연습은 안 하고 자루 하나를 가지고 논두렁에 개구리를 잡으러 돌아다녔습니다. 그렇게 잡은 개구리를 백로한테 갖다 주고 뒤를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약속한 3일이 되어서 꾀꼬리와 까마귀가 노래를 한 곡씩 부르고 심판인 백로의 판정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꾀꼬리는 자신이 생각해도 너무 고운 목소리로 잘 불렀기에 승리를 장담했지만 결국 심판인 백로는 까마귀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 말은 이규보 선생이 임금님한테 불의와 불법으로 얼룩진 나라를 비유해서 한 말입니다. 이때부터 와이로란 말이 생겼습니다. 개구리와 이로울리, 백로. 이규보 선생 자신이 생각해도 그의 실력이나 지식은 어디 내놔도 안 지는데 과거를 보면 꼭 떨어진다는 거였습니다. 돈이 없고 정승의 자식이 아니라는 이유로 자신은 노래를 잘하는 꾀꼬리 같은 입장이지만 까마귀가 백로한테 상납한 개구리 같은 뒷거래가 없었기에 빈번히 낙방하여 초야에 묻혀 살고 있다고. 그 말을 들은 임금은 이규보 선생의 품격이나 지식이 고상하기에 자신도 과거에 여러 번 낙방하고 전국을 떠도는 떠돌이인데 며칠 후에 임시 과거가 있다 해서 한양으로 올라가는 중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궁궐에 들어와 임시 과거를 열 것을 명하였습니다. 과거를 보는 날 이규보 선생도 뜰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마음을 가다듬으며 준비하고 있을 때 시험관이 내건 시제가 유아무아 인생지한이란 여덟자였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게 무엇을 뜻하는지를 생각하고 있을 때 이규보 선생은 임금이 계신 곳을 향해 큰 절을 한번 올리고 답을 적어냄으로써 장원급제하여 차후 유명한 학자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우리들이 어릴 때부터 들어온 와이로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라는 말이 생겨났다 합니다.